안녕하세요. 배캠의 기적 우수종 선생님입니다. 자, 선생님은요, 베이스캠프 학원에서 수학 가르치고 있고요. 오늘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이 학기 기말고사 분석 영상이에요. 그래서 동명여자고등학교 일 학년 시험지를 분석을 할 거고요. 어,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는 학생들, 그리고 예비고일 학생들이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에 관한 방향성에 관해서 좀 찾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요, 크게 세 가지로 선생님이 준비를 했어요. 첫 번째는 동명여고 시험이 어땠는지, 두 번째는 주요 문항 그리고 배캠 엔제 적중, 얼마나 적중했는지에 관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킬러 문제를 분석해보고 앞으로의 공부 방향성에 관한 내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볼게요. 첫 번째 동명여고 수학 총평입니다. 자, 일단 객관식 열아홉 문항이고요. 서술형 두 문항 나왔어요. 그래서 서술형이 십 점, 십 점에서 이십 점인데 특이하게도 가나다라 빈칸 채우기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뭐 서술형이라고 써있기는 해. 시험지에 서술형이라고 써있긴 한데 뭐 풀이 과정 없이 가나다라 빈칸만 채워넣어라 라고 돼 있기 때문에 서술형보다는 서답형에 조금 가깝다. 다만 가나다라에서 가 맞고 나 맞고 이런 부분 점수가 들어가는 거라서 조금 애매합니다. 서술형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풀이 과정 없이 쓰라고 그냥 써 있어요, 시험지에. 그래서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자, 시험 범위는 역함수부터 경우의 수까지고, 뭐 시험 범위는 그렇게 많다, 그렇게 적다는 아닌 것 같아요. 적당하게 있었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총평입니다. 뻔한 문제들, 그러나 어렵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요, 동명여고 시험지를 봤을 때 문제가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와, 이거 애들 힘, 진짜 쉽지 않았겠다. 스물한 문제인데 와, 얘들이 이걸 시간 안에 풀 수 있을까? 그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시험이, 시험 문제가 어려웠다랑 시험이 어려웠다인데, 시험 문제가 어려울 때가 있어요. 와, 이거 와, 문제 좋다. 이걸 어떻게 생각해? 와, 애들이 이걸 시험 시간을 풀 수 있을까? 그런 진짜 완전 킬러 문제들 있잖아요. 완전 킬러 문제들 한두 문제가 분포되어 있는 학교. 근데 동명여고는 그렇지 않았어요. 엄청나게 어려운 킬러 문제는 없었어. 솔직히 개인적으로 봤을 때 딱 처음 봐. 와, 시험지 들어간, 시험장 들어가서 시험지를 보는데, 어, 나 이거 아예 처음 보는데? 나 이런 거 본 적이 없어. 와, 이거 뭐야? 이런 문제들은 없었어요. 그런데 스물한 문제가 전반적으로 다 어려웠어. 처음 보는 문제는 없는데 그 처음 보는 문제가 아닌데 그때 공부했을 때, 시험을 공부할 때 있어서 야, 이거 어렵다, 이거 어렵다, 그렇게 느꼈던 문제들만 거의 출제가 돼 있었다. 그래서 공부가, 그러니까 뭐 아니면 도였을 것 같아요. 공부를 열심히 한, 진짜 끝까지 한 최상위권 학생들은 엄청 쉬웠을 수도 있고요. 근데 공부를 애매하게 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손도 못 대는 형태의 문제였습니다. 난이도가 중상, 상 문제들만 쫙 모아서 그냥 내버린, 킬러는 없이 어, 중상 상난이도 문제만 쫙쫙쫙 엑기스만 쪽쪽 뽑아갖고 낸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는 최상위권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쉬웠을 거고요. 중위권들 입장에서, 중위권이나 하위권들 입장에서는 시험 문제가 많이 어려웠을 겁니다. 애매한 중상위권 같은 경우에는 시험 시간이 많이 부족했을 것 같고, 뭐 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좀 뭐 상위권이나 그런 학생들은 뭐 워낙 잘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리고 대응을 해 나갈 수 있었다. 대응을 할 수 있었다. 근데 중상위권 학생들, 특히 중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좀 멘탈이 시험지를 받자마자 와, 이걸 어떻게 풀지? 어? 봤는데 모르겠어. 봤는데 모르겠어. 이런 형태의 구조라서 좀 멘탈 잡기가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있어서 동명여고 쉽지 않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엄청나게 어려운 킬러 문제들 당연히 풀어보시면 좋겠지만 어, 그냥 준킬러 정도의 난이도 문제는 많이 훈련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로 처음 보는 느낌의 문제는 없었거든. 다 어디서 봤던, 다 어디서 봤던, 그런데 포기했던 문제. 그런 형태들의 문제들이 출제가 됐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어, 앞으로의 시험을 준비를 할 때는 좀 더 난이도 있는 문제들을 많이 다뤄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맨날 문제 풀리는 거 말고 맨날 중난이도만 풀면 어, 공부할 맛은 나죠. 문제 풀리는 맛은 나는데 그래도 어, 시험을 잘 보려고 공부를 하는 거니까 좀 준킬러 난이도의 문제들도 포기하지 않고 공부를 하셔야 동명여고에서 시험을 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요. 자, 일단 두 번째입니다. 백햄 엔제 적중이에요. 자, 그래서 동명여고 문제 같은 경우에는 결승에서 만나는 경우가 나왔고요. 백캠 엔제 같은 경우에서는 결승전 이전에 만나는 케이스가 나왔어요. 그럼 뭐예요? 요 문제를 어렵게 변형한 게 오십삼 번 문제죠. 전체에서 결승에서 만날 때를 빼서 구하면 되는 게 요 백캠 엔제에 나왔던 문제였습니다. 더 쉬웠죠? 어, 동명여고 문제가. 자, 그 다음에 뭐 이 문제는 잘랐어요. 왜냐면 얘가 일 번, 이 번, 삼 번 해갖고 문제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지도의 형태가 나왔고요. 지도의 형태에서 색칠하는 구조의 형태의 문제 어, 똑같이 출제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동명여고 십구 번 그리고 백캠엔제 오 강 삼십일 번입니다. 무리함수에 어떠한 문자 A가 끼어 있어서 그 무리함수의 꼭지점에 해당하는 부분들 그리고 그래프의 개형들을 우리한테 유추시키는, 조건에 맞게끔 유추시키는 형태의 문제였고 어, 객관식은 마지막 문제였습니다. 거의 흡사한 형태의 구조를 나타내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요. 어, 일단요 십구 번 문제를 같이 한번 볼 거고, 아까 말했다시피 엄청난 난이도는 없었어요. 근데 다 조금씩 조금씩 나, 좀 고민해야 되고 생각해야 되고 요런 형태의 문제들이었다. 십구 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킬러 문제였, 킬러 문제였죠. 근데 최상위권은 쉬웠어. 이게 핵심이야. 동명여고 최상위권은 엄청 시험이 쉬웠을 거예요. 자, 볼게요. 에프엑스, 일단 A가 음수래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A가 음수라는 말입니다.
A가 음수입니다. 그때 에프엑스가요, 무리함수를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보면은 꼭지점, 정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a, 삼 에이 플러스 십일인데 중요한 게 a의 값을 모른다는 거예요. A가 음수니까 얘는 확정적으로 양수가 되는 걸 알 수 있을 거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양수가 될지 음수가 될지 알까요? 모를까요? 몰라요. 왜냐면 a가 음수니까 십일을 기준으로 어떠한 값이 막 빠져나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얘는 양수가 될 수도 또는 음수가 될 수도 있을 거다. 이 문제의 키포인트는 여기 부분이겠지. 얘 삼 에이 플러스 십일이 양수가 돼야 될지 음수가 돼야 될지에 관한. 자, 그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 고르시오 라고 돼 있습니다. 그럼 간략적인 그래프의 개형을 한번 찾아봐야 될 거고요. A 앞에, X 앞에 A가 있거든요. 마이너스고 루트 앞에가 플러스예요. 마플이니까 얘는 어떠한 꼭지점을 기준으로 마플 몇 사분면? 이 사분면의 형태로 가는 그래프다. 자, 그래서 그래프의 개형을 간략적으로 한번 그려봅시다. X축, Y축이 있고요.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A입니다. X좌표가. 그러니까 마이너스 A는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라. 마이너스 A는 여기 있을 거다. 중요한 거는 요 Y좌표가 얼마인지를 모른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럼 나올 수 있는 케이스들은 일단 삼 에이 플러스 십일이 양수고 이 사분면의 형태로 가는 구조, 또는 뭐 여기서 이렇게 가는 형태. 더 디테일하게 들어간다면 아래에 있으면서 이 사분면, 더 디테일하게 원점 지나갈 때, 원점도 안 지나갈 때 이런 형태의 케이스들이 나올 수 있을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항상 이런 그래프 개형이 있고 문자가 있다라면 경계 지점들을 생각하는 게 가장 좋은, 가장 처음에 해야 될 부분입니다. 자, 일단 가보면요. 기역 에프 영의 값에 대한 내용이 나왔죠. 그러니까 기역 같은 경우엔 그냥 풀면 되는 거 아닐까. F의 영은 영 대입하니까 루트 a제곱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십일이 될 거고요. 여기에서 어, a제곱이니까 빰빰 사 에이 플러스 십일 맞았네 라는 학생들은 반성하셔야 됩니다. 이게 대놓고 루트 a제곱이라 나와 있으면 실수한 학생 없어요. 웬만하면 다 풉니다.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냐면 루트 안의 제곱은 절대값으로서 풀린다는 거였죠. 한마디로 a가 음수기 때문에 요 절대값 a는 밖으로 나올 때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야 됐을 거고, 따라서 이 에이 플러스 십일이 돼야 되는 겁니다. 기역은 틀렸습니다. 니은 볼게요. 에프엑스는 제이 사분면을 지나갑니다. 자, 봐요. 나올 수 있는 케이스 다섯 가지를 다 그려줬어요. 이 사분면 지나가죠.
디귿. 에프엑스의 그래프가요, 삼, 사분면을 지나가지 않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입니다. 삼, 사분면을 안 지나가야 되는데 삼, 사분면 지나갈 때가 누구냐면 얘예요, 얘. 얘 빼고는요, 삼, 사분면들을 다 안 지나갑니다. 결국 어떨 때를 기준으로, 요 녀석이 원점을 지나갈 때를 기준으로 위로 올라가면 되겠구나. 한마디로 y절편이 y절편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y절편 구합시다. y절편, 어이구야. y절편을 기역에서 구하라고 시켜놨어요. y절편이 뭐예요? 이 에이 플러스 십일입니다. 그래서 이 에이 플러스 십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러면 삼, 사분면은 안 지나간다. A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분의 십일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죠. 중요한 건 문제에서 A가 뭐보다 작다가 돼 있었고요. 영보다 작다가 돼 있었고요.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십일보다 크거나 같을 거고 영보다는 작아야 되겠네요. 따라서 마이너스 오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총 몇 개? 다섯 개의 정수가 나오는 거 찾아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네 개라고 돼 있으니까 얘도 틀린 거죠. 됐나요? 그래서 뭐 십구 번 문제 빨리 풀었죠. 이게 킬러 문제라고요? 그거예요. 핵심은 이거야. 학교 시험이 어려웠어요. 근데 그 어려운 이유가 엄청나게 진짜 진짜로 극한의 난이도의 문제가 나와서 어려웠던 게 아니라 일 번부터 거의 십구 번까지가 다 이런 난이도의 문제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야. 거의 한 내가 봤을 때 대충 봐도 한 열 문제 이상이 이 정도 난이도의 문제였다. 선생님은 쉽게 쉽게 풀었지만 학생들은 이렇게 범위 나눠서 가는 거, 절대값 요런 거, 기역, 니은, 디귿 이런 거 잘 해결을 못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정도의 난이도의 문제들이 수두룩 빽빽하게 나왔다. 단원별로 이 정도 난이도의 문제는 뭐 학생마다 느끼는 게 다를 수는 있겠지만 어, 뭐 무리함수에서 요 정도, 유리함수에서 요 정도, 합쳐서 요 정도의 그 난이도는 개인별로 차이가 있겠지만 선생님이 느꼈을 때는 이 십구 번 정도의 난이도의 문제가 엄청나게 반 이상이 요 정도 난이도였다라는 거예요. 기본 문제가 없었어. 그러니까 공부를 애매하게 해서는 절대로 성적이 안 나오는, 아예 그냥 뭐 선생님 보지는 않았지만 아마 이거 등급 그 성적대를 한번 본다면 진짜 그 격차가 엄청나게 벌어졌을 것 같아요. 음, 진짜 팔십 점대라 진짜 오십 점대 막 이렇게 진짜 엄청나게 점수 차이가 컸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반대로 최상위권, 상위권 같은 경우에는 그 점수 격차가 그렇게 크지는 않았을 거라고 예상이 돼요. 왜? 최상위권이나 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어려운 문제들 없었고 다 풀어봤던 문제들이었을 테니까. 그래서 동명여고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요령을 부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요령 안 부리고 성실하게 교재에 있는 문제들, 어려운 문제들 포기하지 않고 다 풀어만 본다라면, 열심히 복습도 해본다라면 어, 거의 모든 문제들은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대로 생각하면은 차라리 다른, 다른 막 킬러 문제가, 말도 안 되는 킬러 문제가 나오는 학교들에 비해서는 백 점 맞을 가능성은 제일 큰 건 난 동명여고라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전반적인 문제들이 전체적으로는 어렵지만 극한의 난이도의 문제는 없다. 진짜 최상 킬러 문제는 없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명여고 친구들한테 최종적으로 하고 싶은 거는 동명여고 학생들은 편법을 부리지 말고 공부를 해야 될 것 같다. 특히나 더, 특히나 더 어, 조금 요령 부리지 않고 공부만 한다라면 충분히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학년으로 올라가는 친구들, 예비고일 학생들 꼭 열심히 성실하게 공부를 해서 음? 자주 나오는 구조의 어려운 형태들이 있잖아. 어, 유리함수에서 어떤 형태가 가장 어렵게 자주 나오는지 그런 형태들을 놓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외워서 푸는 게 아니라 이해해서 공부만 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성과를 어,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